하루를 시작하는 하나님의 말씀, 12월 7일 목요일 하늘 양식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예레미야 23장 5절에서 8절 말씀 가운데 6절 말씀입니다. 그의 날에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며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켜 라는 제목으로 가락중앙교회 최규환 목사님께서 집필하여 주셨습니다. 인간을 공동체적 존재로 지으신 하나님은 이 땅에 지도자를 세우셔서 당신의 뜻과 계획에 따라 통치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에 지도자는 스스로 선자가 아니요 하나님께 세움을 받은 존재입니다. 직임은 곧 책임이며 높은 직임은 그 책임을 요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 왕과 제사장 그리고 방백들을 지도자로 세우신 것은 하나님을 대신해 백성을 돌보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직임을 맡은 지도자들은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과 백성을 친히 내 목장, 내 양떼라고 선언하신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백성을 마치 자기 것인 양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시드기야, 여호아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등의 역대 왕들은 맡겨주신 양떼를 돌보는 일보다 자신들의 안락을 먼저 구했고 백성을 보호의 대상이 아닌 억압과 수탈의 대상으로만 여기는 어리석음을 범했습니다. 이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와 보응은 당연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불충한 왕들을 심판하시고 새로운 왕을 택해 당신의 백성을 바벨론에서 돌아오게 할 것이요 흩어진 양떼를 다시 모아 새로운 신정국가를 세울 것을 천명하셨습니다. 무엇보다 새롭게 세울 국가는 더 이상 사람에게만 맡기지 않고 하나님께서 직접 통치하실 것임을 밝히셨습니다. 인간의 통치 한계를 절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신적 통치를 위해 이 땅에 다윗의 후손으로 한 의로운 가지, 즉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지혜와 정의와 공의로 이 땅을 통치하도록 할 것임을 선언하셨습니다. 마침내 그리스도의 통치가 실현되는 날, 그날의 백성은 더 이상 놀라거나 두려워하거나 잃어버린 바 되지 않을 것이요 구원과 평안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날에도 각양의 직임을 맡은 지도자들이 각자의 책임을 감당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지혜와 지식에는 한계가 있으니 우리 믿는 자들이 그들을 위해 중보해야 합니다. 그들을 위한 기도가 곧 우리의 평안함과 풍성함을 위한 기도입니다. 지도자를 세우는 일도 지도자로 세움받는 일도 절대 녹록치 않기에 더욱 겸손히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시다. 여러분, 지도자를 위해 또 자신의 직임을 위해 여러분은 기도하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더욱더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를 위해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만물을 창조하고 계획하며 친히 섭리로 이끄시는 하나님, 이 땅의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믿음과 세상을 통치하는 지혜를 더해 주옵소서. 그래서 이 땅의 공평과 정의가 임하여 모든 백성이 평안함과 풍성함을 누릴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